네, 오늘 미가서 강해 13번째 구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공동체의 죄가 곧 나의 죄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미가가 자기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를 마치 자기 죄처럼 생각하고 그걸 어떻게든지 하나님 앞에 해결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동체의 죄를 자기한테 돌리는 거, 그래서 자기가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거, 그게 지혜입니다. 왜 지혜인가? 그래야만 우리 죄의 근원을 뿌리 뽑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자기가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죽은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9절에서 사도 바울은 모든 피조물들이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이 지은 죄, 그거를 다 자기가 한 거라고 자기가 벌을 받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지은 죄도 아닌데 남이 지은 죄를 다 자기 탓으로 돌리면서 자기가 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면 세상이 새롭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미가가 바로 그 비전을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오늘 본문 7절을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7절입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자, 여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말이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 병이 나았다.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사업에 실패를 해서 길에 내앉게 생겼는데 다시 재기를 해서 회복이 됐다. 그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또 직장에서 괴롭히는 상사 때문에 회사에 나가기가 싫었는데 갑자기 그 상사가 회사를 그만둔다는 겁니다. 그것도 구원입니다. 이런 게 다 구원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뭔가? 바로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아니, 목사님, 죽어서 천국 가는 거 그게 구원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천국도 먼저 죄에서 구원받아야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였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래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미가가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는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히브리 말로 브레시트 바라 엘로힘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이에요. 그런데 출애굽기 3장에 가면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모세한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에서 여호와로 바뀝니다. 여호와, 바로 스스로 있는 자다 이런 뜻입니다. 스스로 있다. 여러분, 이 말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왜냐? 세상에 스스로 있는 게 없습니다. 세상 만물이 스스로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나 여러분이나 스스로 있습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낳아줬으니까 우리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모든 만물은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있다는 거는 인과 법칙에서 벗어나 있는 겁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를 않아요. 그거 이상하잖아요. 불이 붙었으면 나무가 타야 되는데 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불교에 불은 불을 태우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불은 풀을 태우지 않고 물은 물을 씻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불이 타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잖아요. 나무가 없는데 어떻게 불이 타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불이 타는 게 아니라 나무가 타는 거죠. 그러니까 불은 불을 태우지 않는다는 말이 맞아요. 자, 그럼 보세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면 나무가 타야죠. 그런데 안 타는 겁니다. 이 말은 뭔가 불이 스스로 탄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말이 참 기가 막힌 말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나는 원인과 결과를 초월해 있다. 나는 인과법칙을 초월해서 존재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가 모세한테 뭐라고 합니까? 너는 바로한테 가서 내 백성을 놔줘라, 풀어주라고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바로한테 찾아가죠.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나서 애굽의 장자들이 모두 다 죽고 나서 그제서야 놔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가게 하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죠. 자, 이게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잖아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왜 그 구원이 죄로부터의 구원일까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에서 해방된 거지 그게 어떻게 죄로부터의 구원일까? 그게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여러분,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주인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자유가 없으니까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서 살았겠죠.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매를 맞으니까. 하기 싫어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종의 삶과 죄인의 삶이 똑같습니다. 종의 삶과 죄인의 삶이 똑같아요. 여러분 한번 죄를 지어보세요. 그 죄에서 벗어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죄의 유혹이 얼마나 집요한지 몰라요. 벗어나려고 하면 마귀가 발목을 잡고 안 놔줍니다. 또 죄의 유혹이 얼마나 달콤한지 몰라요. 그래서 죄의 타성에 젖으면 어떻게 되는가? 죄를 지어도 그게 죄인지 모르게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모세가 바로한테 그렇게 놔달라고 해도 바로가 놔주질 않아요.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내려놓으니까 지팡이가 뱀으로 변합니다. 애굽의 술사도 똑같이 흉내를 내요. 나일강 물을 치니까 피가 돼요. 핏물이 됩니다. 애굽의 술사도 똑같이 따라해요.
개구리 재앙이 임하니까 그때서야 바로가 부탁을 합니다. 제발 좀 이렇게 좀 사라지게 해달라고. 근데 또 살만해지니까 다시 또 안 보내는 거예요. 그러기를 계속 반복합니다. 결국 애굽의 장자들이 다 죽고 나서 바로의 아들, 자기 아들도 죽고 나서 그때 보내줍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군대를 이끌고 홍해까지 쫓아오잖아요. 얼마나 집요한지 모릅니다. 결국 홍해에서 다 수장이 되고 난 다음에 끝이 납니다. 여러분, 죄가 그렇다는 거예요. 죄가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경을 보면서 와, 하나님을 막 찬양을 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그 구원하신 하나님을 막 찬양해요. 소고와 북을 치면서 찬양을 합니다. 근데 그게 며칠 못 갑니다. 광야로 나온 지 3일 만에 먹을 물이 없으니까 왜 우리를 그냥 거기 살게 하지? 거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끌고 와서 죽게 만드느냐고 불평을 하잖아요. 오랫동안 죄에 길들여진 겁니다. 여러분, 죄가 그렇게 집요합니다. 그만큼 죄에서 구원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마귀가 가만두질 않아요. 자, 그런데 보세요. 오늘 미가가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오늘 본문 8절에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져도 다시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자, 나는 엎드러져도 다시 일어날 거다. 왜냐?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다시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마귀는 쾌재를 불렀습니다. 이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다 끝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3일 만에 예수님이 다시 부활했잖아요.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바로 믿음이 있습니다. 내가 쓰러지고 내가 자빠져도 하나님이 다시 나를 일으켜 줄 거다. 이걸 믿는 거, 이게 믿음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로마서 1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로우심이잖아요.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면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나야 돼요. 다시 살아나야 됩니다. 왜냐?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게 아니란 말이죠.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를 다 자기 죄로 생각하고 자기가 뒤집어 쓰고 죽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살리는 게 맞죠. 그래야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복음에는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겁니다. 바로 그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믿음은 뭡니까? 내가 쓰러져도 하나님이 다시 나를 일으켜 주실 거야. 다시 나를 세워주실 거야. 이 믿음이죠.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않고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거라는 믿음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자, 놀라운 게 오늘 본문에 미가가 또 뭐라고 하는가 하면요. 오늘 본문 9절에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신다. 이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여러분, 우리 죄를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럼 나를 위해서 논쟁하시는 분은 누굴까요? 예수님이죠. 더 놀라운 건 미가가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이랬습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분, 바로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성령의 역할을 말한 거예요. 저는 이게 미가가 하나님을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고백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죄가 사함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진짜 믿으세요? 그걸 어떻게 알죠? 그걸 어떻게 믿어요? 아이고, 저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인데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 교회 다니는 세월이 얼만데 그거를 못 믿겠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오래 다녔다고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돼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한테 나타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다가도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여러분을 위해서 논쟁해 줄 분이 있냐는 겁니다. 나를 참소하는 자를 상대로 나를 위해서 논쟁해 줄 수 있는 그분이 있냐는 거예요.
구약의 욥기에 보면 의인 욥이 극심한 고난을 당합니다. 뭐 잘못한 것도 없어요, 욥이. 근데 재산이 다 날아가 버려요. 자식이 죽습니다. 부인까지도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악담을 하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게다가 몸에 약창이 생겨서 깨진 기와짝으로 막 몸을 긁어요. 그런데 욥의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이 다 속을 뒤집어 놓는 말들 뿐입니다. 그때 욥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늘에 나의 중보자가 있다고. 그 중보자가 나의 사정을 아신다고. 그가 나를 위해서 변론해 주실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를 위해서 논쟁해 주실 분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바로 삼위일체 제2위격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논쟁해 주시는데 누가 나를 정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논쟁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 10절에 미가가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고난을 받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고난을 안 받는 게 아니에요. 고난을 받습니다. 오히려 잘못한 게 없는데 고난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절대로 그 고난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고난을 딛고 일어납니다. 왜냐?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괜찮으니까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봐! 우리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게 해주세요. 언제까지 하시느냐? 세상 끝날까지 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자, 언제까지 함께 계신다고요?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 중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을 이길 거다가 아니에요. 이겼다 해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완료형을 썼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언제 하셨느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어요. 부활하신 후에 하신 말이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뭘 말하고 싶은가? 이제 곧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텐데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승리가 확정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승리 안에 너희도 포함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 승리를 누리면서 살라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지난 시간에 예수 믿는데 왜 자꾸 죄를 질까? 회개하고 또 죄 짓고 또 다시 회개하고 왜 그럴까? 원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안에 근원적인 악이 있기 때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걸 해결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올해 2025년 표어가 뭐였습니까? 여러분, 주보를 보세요. 주보 맨 앞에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삽시다죠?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산다는 게 뭘까요? 죄사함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겁니다. 왜 그래야 하느냐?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죄를 전부 다 자기 죄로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죄가 다 없어진 겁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마귀는 이걸 자꾸 의심하게 만듭니다. 네가 정말 구원받았다고? 진짜 그렇게 생각해? 그런데 그런 죄를 져? 웃기고 있네. 이렇게 비웃고 조롱합니다. 죄 사함을 받았다는 걸 자꾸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바로 이게 마귀의 시험입니다. 그 시험에서 내가 이길 때도 있지만 질 때도 있어요. 여러분 경험해 보셨죠? 내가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잖아요. 여러분, 마귀가 얼마나 교활한지요. 일부러 져주기도 해요. 우리한테 일부러 져줍니다. 그러면은 아, 내가 이겼다. 그러면서 교만해져요. 그럼 여지없이 또 유혹이 옵니다. 그래서 또 쓰러져요. 그러나 또 다시 일어나죠? 이 싸움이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이미 전쟁에서 이겼어요. 근데 싸움은 계속됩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마음에 이걸 자꾸 새겨야 돼요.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랬는데 이 싸움은 내가 이미 이긴 싸움이야. 내가 이미 이겼어. 이걸 자꾸 이 승리를 내면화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11절에 미가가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어질 것이다. 이 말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여러분, 성벽을 다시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가 제일 잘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간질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약해지면 자꾸 시험에 들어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고 내 기도를 안 들어주는 것 같아요. 근데 믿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이미 이겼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합니다. 승리가 내면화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의 지경이 넓어집니다. 여러분의 삶의 지경이 넓어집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기 시작해요. 나를 통해서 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한 사람만 믿게 되느냐? 여러 사람들이 믿게 됩니다. 나를 통해서 공동체가 복을 받는 겁니다. 내가 바로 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어질 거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12절과 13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2절 13절입니다. 시작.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의로운 심판입니다. 그 심판에 살아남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시는 에벤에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